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마포구에 살고 있고 경주에서 살다가 직장이 서울에 구해져서 올라와서 인테리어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지만 사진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선미네 사진가입니다. 일단은 사진을 찍고 누군가를 찍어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원래 좋아하고 중학교 때부터 한 친구의 한 1, 2년간을 계속 찍어주다가 그런 취미를 가지게 됐어요. 사진을 찍는 거에 대해서. 그러다가 점점점 커지고 이게 뭔가 사진관 계정을 개설하게 됐죠.
그러면
확장판입니다. 취미의 확장판.
음,
제목은 제 주변인들이고 가장 가까이에 지내는 주변인들의 예쁜 모습을 담고 싶어서 크리스마스 맞이 주변인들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서 회사 근처에 있는 카페의 사장님에게 부탁을 해서 깜짝 서프라이즈 전시회를 열게 된 제 주변인들의 예쁜 모습을 전시하고 싶어서 이제 사진을 찍게 되고 이제 주변인들이 예쁘게 나오니까 굉장히 욕심이 생긴 거죠. 그래서 뭔가 부모님에게도 뭔가 서프라이즈한 기억을 남겨주고 싶어서 아빠의 넥타이를 사고 엄마의 웨딩드레스를 사서 리마인드 웨딩을 내가 찍어주겠다고 샀는데 아버지는 사진 찍는 게 <laughs> 싫다고 하셔가지고 아버지는 못 찍게 되고 이제 엄마 혼자 웨딩드레스를 입고 우리 집 마당에서 사진을 찍어드렸는데 약간 좀 가슴이 뭉클했다고 해야 되나? 엄마가 되게 소녀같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모습이 되게 담았던 게 굉장히 기억이 납니다.
음.
일단 제 목표이자 모토는 지금과 같이. 솔직히 전문가처럼 찍을 수도 있겠지만 약간 미성숙된 단계의 그런 날 것 같은 느낌을 계속 유지하고 싶고 그냥 지금과 같은 일상의 그냥 한 다발의 중간에 있는 그런 찰나의 사진을 계속 그냥 계속 이런 느낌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느낌입니다. 뭔가 자기네 인생에서 <laughs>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랑 이런 전시회를 보고 약간 마음이 그냥 따뜻해졌으면 좋겠는, 약간 몽글몽글해졌으면 좋겠는 그런 느낌을 조금이라도 받았으면 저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laughs> 내 지인과 지인들을 통해서 사진 찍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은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 특별한 날이면 특별하게, 그리고 살을 빼서 꼭 특별한 날이어야 된다는. 근데 사실 그냥 평범한 날이고 똑같은 풍경이라도 카메라가 이제 사진을 찍고 프레임 안에 담기면 굉장히 다른 날이 된다고 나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상이라도 그냥 잠옷을 입고 와도 난 사실 그 모습 되게 특별하게 찍힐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와서 그런 숱한 하루 중에 하루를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그런 <laughs> 마음입니다. <laughs> 그냥 편하게 오셨으면 좋겠어. 아무 꺼리낌 없이. 아무 DM 주세요. <laughs> 오늘도 힘들었지만 내일도 힘들 겁니다. <laughs> 내년도 힘들 거고 죽을 때까지 아마 힘들겠죠? 하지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 주변 사람들도 다들 만나면은 되게 막 하고 하는데 각자 뭔가 고민도 있고 뭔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는 그냥 평범하게 놀고 헤어진다 해도 아 그래 행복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러고 아 그래 행복하세요 이러고 지나가거든. 근데 그냥 되게 평범한 말인데 행복하세요라는 말을 되게 쟤 뭐야? 왜 별것도 아닌데 왜 행복하세요라 그래? 좀 이상하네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 뭐 갑자기 행복하래 이러면서. 그래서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
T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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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MI. 뭐 존버하면 뭐든 잘 돼.
<laughs> 다시 얘기해. <laughs> 다시 편집해주세요. <laughs>
뭐든 열심히 하고 즐기면 잘 돼. 화이팅!
뱀. 너무 방금 변태 같았나?